자, 이 문제는 얘가 조건이 주어졌네. 뭐라고 그랬죠? 얘는 양수, 위에 있는 건 양수, 아래는 음수라고 했잖아. 그러니까 B는 양수, A는 음수라는 조건이야. 맞아요? 아까 설명했잖아.
예.
위에는 양수고 아래는 음수여야 된다고 했어. A, B로 외우지 마. 그러니까 분자 쪽에 있는 이 B는 양수고 분모에 있는 A는 음수가 돼야 돼. 알겠죠? 얘를 순서 바꿔서 A고 얘가 B로 바뀔 수도 있어. 그러니까 A가 뭐 양수, B가 음수 이렇게 외우지 말라고. 분모 쪽에 있는 것은 음수, 분자에 있는 건 양수라고 외우라고. 오케이? 자, 이 경우야. 그 다음에 A, B, C가 음수라고 했어. 야, 근데 A가 지금 뭐라고 했어? 음수라고 했지, 지금. 곱하기 B는 양수라고 했어. 그럼 니네 이 두 개만 곱해봐. 뭐야? 음수죠? 마이너스죠? 니네 마이너스에다가 뭐를 곱해야 영보다 크니? 영보다 크다는 얘기는 양수라는 얘기야. 이 두 개 곱하면 음수. 니네 음수에다 뭐를 곱해야 양수야? 음수죠. 그러니까 C도 음수라는 걸 알 수가 있지. 그렇죠? 네, 세 가지의 부호를 다 알아냈네. 맞아, 안 맞아? 뭐 얘를 굳이 쓰자면 A는 음수, B는 양수, C는 음수라고 쓰던지. 근데 같은 말 아니냐? 뭐 그건 알아서 판단해. 알겠어? 자, 어찌됐건 우리는 A는 음수, B는 양수, C는 음수다. 오케이? 자, 얘 풀어야 돼. 니네 절대값도 루트하고 똑같아. 절대값도 이 안의 식이 양수이거나 영이면 부호가 그대로 나와. 맞아? 왜? 니네 삼이면 뭐냐 이거 삼. 양수면 안 바뀌지. 그대로 나오지. 맞아 안 맞아? 영이면 얘도 그대로 영이야. 안 바뀌죠. 그러니까 양수이거나 영이면 안 바뀐다고. 근데 얘가 절대값 안에가 음수야. 그럼 뭘로 나와? 삼으로 부호가 바뀌어서 나오지. 개념이 똑같다고. 맞아? 그럼 A가 지금 뭐야? 음수래. 부호가 어떻게 돼? 반대로 나와야 되죠? 이해됐죠? 마 A로 나와. B는 양수야. 부호가 안 바뀌어. 그대로 나와. B로 나오는데 빼라 했으니까 마비가 되겠지. 얘 가로치고 제곱이니까 얘는 없어져. B가 양수, 뭐 삼이라 하자. C는 음수, 마 이라 하자. 근데 빼라 그랬어. 그럼 이거 오. 양수지, 이거. 양수는 부호 바뀌어, 안 바뀌어? 안 바뀌죠? 그럼 B 빼기 C로 나와. 안 바뀌니까. 근데 더하래. 더하면 부호 바뀌어, 안 바뀌어? 안 바뀌지? 앞에가 더하기라고 해. 부호 안 바뀌어. 그럼 얘 앞에 플러스가 있다는 얘기지. 그죠? 그럼 얘 없어질 거고. 마 A 빼기 C. 답은 마 A 빼기 C가 되겠죠. 이해되셨죠?